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엠아이큐브솔루션 되겠습니다. 자, 엠아이큐브솔루션 주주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상한가 이후에 두 번째 상한가, 자, 바로 드셨어요. 자, 심지어 첫날 상장한 가격 37,000원까지 전부 다 뛰어넘는 그런 모습 보여줬습니다. 야, 지금 최근에 신규주 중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주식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엠아이큐브솔루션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밑에서부터 잡아 들어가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 이거를 갑자기 오랜만에 보신 분들이야, 야, 이게 왜 올라갔어 하겠지만 지금 주주님들은 모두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또는 자, 난 올라서 얼떨결에 잡았는데 자, 왜 오르는지 모르겠어. 앞으로 어떻게 가야 돼? 라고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영상 마련해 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엠아이큐브솔루션이 왜 어떤 회사인지 좀 아셔야겠죠? 자, 소프트웨어 개발 판매 그리고 머신러닝 플랫폼 고도화하는 회사입니다. 뭐 스마트 팩토리라고 보시면 편하실 거예요. 스마트 팩토리. 자, 최근에 각종 공장들, 또 자동화 시스템부터 해가지고 기본 고객사도 삼성전기, 삼성 SDS부터 시작을 해서 다양한 대기업들을 고객사로 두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차치하고 사실 여러분 신규주잖아요. 자, 신규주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지금 시장에서 형성되고 있습니까? 자, 분위기죠. 분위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엠아이큐브솔루션은 지금 최근에 신규주 분위기가 별로 안 좋단 말이죠. 그죠? 스펙주 제외하고는 다 지금 이렇게 시초가 높이 띄운 다음에 확 죽여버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어마어마하게 갔단 말이죠. 사실 그 비밀이 따로 있습니다. 그 비밀이 따로 있는데 우선 시가총액이 굉장히 낮아요. 원래 시가총액이 500억에서 600억밖에 안 됩니다. 굉장히 낮은 시가총액에, 그리고 더욱 중요한 거 유통비율이 굉장히 적다는 거죠. 유통비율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사실상 품절주다. 품절주다. 그래서 특정인이 누가 물량 싹 다 모아가지고 올리려고 하면 얼마든지 올릴 수 있는 그런 대박 주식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정도 가격 아직 멀었습니다. 더 갈 수 있는 여력, 지금 세력 맘 먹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쭉쭉 치고 올라갈 만한 그런 주식인데, 자, 그러한 목표가부터 시작해서 왜 품절주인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자, 조금 더 자세하게 깊이 들어가기 전에 먼저 안내 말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정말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데 있어서, 자, 특별히 8월달 가기 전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바로 받아가세요. 지금 휴가들 많이 떠나고 계시죠? 그런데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휴가비 걱정되시는 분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더운 여름 휴가비 걱정 없이 편안히 즐겁게 보내시라고 이번 달 휴가비 걱정을 덜어드릴 황금 종목 딱 한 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충분히 매집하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CB, 자료 분석 등 전부 다 해놨습니다. 자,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규모가 좀 더 커질 예정이고요. 원래는 9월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9월 달에 선물로 드리려고 했으나 8월 달에 바닥권 시그널 지금 포착이 됐어요. 그래서 세력들의 일정이 조금 빨라진 거에 대해서 이번 달 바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가 계약 및 정부관리 호재도 같이 껴있다는 거죠. 보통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게 되면 저점에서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혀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세력 또한 밑에서 열심히 물량을 매집합니다. 자, 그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지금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금양 되시겠습니다. 금양 주봉인데요. 금양 같은 경우 저점 대비해서 무려 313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때도 추천드렸었는데요. 이때도 10배 정도 예상하고 추천드렸는데 여러 시대적인 상황과 수급과 더불어서 자, 여러 모멘텀이 껴버리니까 무려 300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죠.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드신 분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제가 3배에서 5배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적당히 정리하시라 라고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이러한 금양 같은 경우도 저점에서 충분한 매집한 이후에 폭발한 아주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렇게 전환사채 발행 등을 통해서 이미 충분히 실탄 확보를 한 다음에 어마어마하게 위로 튀어 올라와 주는 것이죠. 최근 또 어마어마한 시세를 주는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이렇게 매집해 놓고 매집 이후 숨도 쉬지 않고 올려서 개미들이 따라붙지 못하게 만들었었죠. 하지만 무려 저점 대비해서 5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중요한 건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는다라는 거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대비해가지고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WI가 사명까지 바꾸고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추천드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종목 얘기를 드리는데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은요, 유보율 5000%, 자본금은 350억 정도로 소형주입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께 지금 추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바로 상한가를 갈 정도로 물량이 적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드리는 거고요. 자본 총계 1200억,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했고요. 상승 지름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8월 최소 5배 이상 주도 테마 확인되었고요. 자, 로봇 관련주 그리고 AI 관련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2 수급까지 이미 다 확인 끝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돌려가며 재무 분석하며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휴가비, 용돈, 월급까지 꼭 벌어가실 분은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다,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주시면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리겠는데요. 자, 이 종목으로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오셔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또 더 좋은 종목 선물로 드리겠죠. 이렇게 선순환 이어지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8월 한 달 푸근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제 유통 비율 자체에 대해서 한번 분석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지금 현재 엠아이큐브 같은 경우 총 주식이 한 480만 주가량 있거든요. 480만 주. 자, 그런데 최대 주주 보호 예수 기간이 6개월에서 최대 이제 2년 6개월까지 있잖아요. 그죠? 2년 6월까지. 그럼 360만 주가량이 지금 묶여요. 그럼 얼마 남습니까? 자, 한 100만 주가량 남죠. 100만 주가량. 자, 대략 한 74% 정도 됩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플러스 튀어나올 물량이 또 뭐가 있을까요? 이제 주식 매수 청구권. 자, 이제 스톡옵션이라고 많이 불리는데 이게 한 30만 주가량 있거든요. 근데 이 중에 10만 주가량이 지금 어느 정도 행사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 20만 주가량 있는데, 자, 임원들이 지금 꽤 많이 가지고 계시는데 이 임원들이 6개월 동안 절대 안 팔겠다고 지금 확약을 걸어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총 380만 주가량이 지금 안 나온다라는 거죠. 자, 480만 주가량 중에서 380만이 안 나온다. 그럼 현재 시장에 풀린 물량 얼마입니까? 자, 100만 주가량밖에 안 된다는 거죠. 100만 주가량. 자, 그렇다면 자, 보세요. 기업 분석 보시면 자, 현재 유통주식수 얼마입니까? 자, 110만 주. 자, 유통주식 비율 얼마입니까? 23%. 자, 이것보다 사실상 더 적어요. 실질적으로 행사 안 한다고 하는 물량까지 포함하니까. 그럼 사실상 10에서 지금 20% 사이에 가진 물량만 지금 유통되고 있다는 건데, 자, 그러면 지금 시가총액이 지금 1,900억까지 올라갔습니다. 지금 상한가 두 번을 가가지고. 그러면 이 중에 10%라고 치면 얼마입니까? 대략 200억이 200억. 200억이면 사실상 지금 스펙주입니다. 스펙주나 다름없다는 거예요. 지금 호가창 한번 보실게요. 호가창 한번 보셔도 지금 상한가 마감 주식이 얼마입니까? 만주입니다. 만주. 지금 이거 지금 3억밖에 안 돼요. 3억. 3억으로 지금 상한가 말아 건 겁니다. 지금. 자, 어마어마한 주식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거 같은 경우 앞으로 변동성이 일단 엄청납니다. 장중에 한번 매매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 한 분봉 모습 보실게요. 어마어마하게 휩소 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 물량이 작으니까. 그런데 이거를 인지를 잘 못하세요. 왜냐면은 시가총액 옆에 보통 유통비율이 많이 나오는데 신규주 같은 경우 여기 안 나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품절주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주가가 지금 생각보다 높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주가가 좀 낮아야 좀 유통 비율도 좀 낮은 그런 주식으로 좀 인식을 많이 하게 마련이거든요. 아무래도 스펙주 같은 경우는 1,000원대잖아요. 1,000원대에 유통 주식 수도 낮으니까 우리가 당연히 어느 정도 품절주라는 걸 예상하는데, 자, 4만 원씩 됩니다. 특히 최근에 이제 신규주 자, 그러면 사실 이게 품절주라고 인식하기 굉장히 힘들다는 거죠. 그죠? 자, 근데 이러한 점들을 이미 어느 정도 분석하셨던 분들은 엠아이큐브 같은 경우는 무조건 점상에 날아갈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신규 상장 날에도 예상을 했었는데, 자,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았죠. 최근에 신규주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요 물량들 다 받아가지고 지금 나중에 뒤늦게 올린 겁니다. 신규주가 사실상 진짜 올라가기 힘든 경우는요. 자, 처음 나온 다음에 이 물량들 가지고 밑으로 미친 듯이 쭉 빼버립니다. 미친 듯이. 그죠? 그리고 나서 조금 조금씩 매집해 들어가면서 올려요. 왜? 앞에 악성 물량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런데 우리 엠아이큐브솔루션 같은 경우는 지금 악성 물량 얼마밖에 없다? 아, 200억밖에 없다. 아, 요즘에 소식 부자 서울 내 집이 얼마입니까? 집값이 30억에서 40억씩 하잖아요. 이분 한 3, 4명이 모이면 그냥 세력 된다니까요. 동네 영희 엄마, 강남에 사는 영희 엄마, 철이 엄마, 철순이 엄마 한 3명 모이면 세력입니다. 그냥. 자, 이렇게 맘먹고 올릴 수 있는 주식에 플러스 얼마나 탄탄한 회사인지, 자, 실제 지금 현재 보시면 재무제표 한번 보시면요. 영업이익이 나고 있다는 거죠. 신규주 중에서 영업이익조차 안 나고 있는 회사 파다합니다. 자, 기술특례 상장으로 해가지고, 자, 특히 제약바이오 좀 더 심하죠. 자, 그런 것도 아니고 스마트 팩토리에 앞으로 유망한 신사업에다가 실제 영업까지 나고 있는데 플러스 품절주다? 야, 이거는 가져가야죠. 밑에서부터 모아갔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밑에서부터 모아가셔가지고 지금 50% 넘게 드신 분도 꽤 많습니다. 정말 많아요. 물론 저는 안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분석해드리고 말씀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런 전문가의 입장이기 때문에 선침해가 돼요. 그래서 저는 아니고, 하지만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굉장히 좋다. 그리고 더 갈 수 있는 주식이다라는 거죠. 그런데 자, 지금 사면 되냐 안 되냐? 아, 안 된다는 거죠. 아, 물론 더 먹을 수 있어요. 물론 더 먹을 수 있고, 이런 고가 뚫어준다면 더 위에 날아갈 일만 남았지만, 보시다시피 자, 이렇게 이런 고점 살 줄 알고 이런 고점 상한가 갈 줄 알고 사면 어떻게 됩니까? 변동폭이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자, 보시면 요 단기간 몇 분 만에 지금 마이너스 15% 밀어버리는데, 단타로 들어왔다가 이 12% 밀어버리면 요 견딜 수 있는 분 계십니까? 절대 없다는 거죠. 자, 그러고 있다가 다시 올라간다 싶어 잡았는데 또 미친 듯이 쳐박죠. 자, 요건 또 몇 퍼센트입니까? 자, 요것도 15%. 야, 요거 두 번 맞으면요, 심지어 미수까지 썼다? 자, 오늘 깡통 나는 겁니다, 이걸로. 그리고 나서 보기 좋게 그런 분들 농락하면서 이렇게 장 막판에 바로 끌어올려주고 상한가까지 마감해버리죠. 이런 게 어떻게 가능하냐? 시총이 낮으니까, 품절주니까 가능한 겁니다. 최근에 품절주 엄청나게 상승한 종목 있죠? 뭡니까? 조선내화. 보시면 아시잖아요. 자, 미친 듯이 쳐받고 이렇게 끌어올릴 수 있다니까요. 미친 듯이. 왜? 20%밖에 안 돼요. 20%밖에. 그러니까 세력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겁니다. 올리려면 미친 듯이 올릴 수 있다. 자, 우리가 지금 요런 단계라는 겁니다. 요런 단계. 지금 모양, 차트 모양 거의 비슷하죠? 요건 음봉이지만 지금 양봉 모양. 자, 엠아이큐브솔루션 보실게요.
어때요? 모양 거의 비슷하죠? 앞으로 올라갈 일 남았다. 하지만 무조건 따라붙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그러면 그런 부분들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엠아이큐브솔루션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제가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무조건 위에 따라붙을 것이 아니라 일정한 패턴이 지금 보여지고 있거든요. 특정 구간 라인대 지지해주면서 지지저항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구간에서만 충분히 들어가셔도 하루 5%는 기본, 아까 보셨죠? 변동폭이 10% 이상 납니다. 매일매일 10%만 눌림 드셔도 30% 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는 거죠. 제가 엠아이큐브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영상 찍어드리고 제가 2, 3일 내로 바로 또 말씀드릴 테니까 한번 지켜보시라는 거죠. 그러한 매수가, 매도가 어디서 사면 좋을지에 대해서 적어놨습니다. 그죠? 두 번째, 재료 적어놨습니다. 자, 아직 제대로 된 재료가 안 나왔어요. 신규주 빼고는 특징주 제대로 붙지도 않았죠? 자, 앞으로 또 이 재료까지 위쪽에서 붙여버리면 미친 듯이 2배, 3배까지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주식이니까, 자, 그런 부분 참조해가지고 반드시 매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 당연히 100% 무료죠. 대응전략집 받고 싶으신 분들 010-7625-3168로 엠아이큐브솔루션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이런 부분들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대응도 많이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8시 56분에 인벤티지랩 드렸어요. 자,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인벤티지랩 상한가 같죠? 상한가 같습니다. 심지어 장 일찍 닫았어요. 자, 매수가 이유까지도 확실하게 말씀드리죠. 노보디스크 심혈관 질환 20% 감소. 자, 최근에 이제 초전도체 관련주가 죽으면서 제약바이오주가 올라오는데, 자, 오늘 인벤티지랩이 굉장히 좋아 보였다 이거죠. 그래서 말씀드리고, 자, 매도가 어느 정도 분할 매도 하시면은 충분히 수익 크게 나실 거다라고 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자, 요 구간부터 조금 좀 정리하시면서 올라가시라 했는데 결국은 아까 전에 못하신 분들, 자, 상한가 적당히 정리하실게요. 이렇게 당일 단타 상한가 가는 종목까지 제가 드리잖아요. 그죠? 이런 부분까지 실시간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은 010-762-3168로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기 관련된 링크, 바로 초대 링크 보내드리니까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매매하셔도 좋습니다. 아셨죠? 자, 이렇게 대응 전략지 받아가시고 실시간 대응까지 하시면 기본 하루에 5%, 10%씩 드실 수 있으면서 가져가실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을 뭐로 진행한다? 무료로 진행한다. 하지만 전부 무료는 아니에요. 대가가 있죠. 뭐겠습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셔야죠. 자, 제가 채널 성장 때문에 이런 부분들 진행하고 있는 거니까 꼭 진행해 주시고, 자, 그리고 좀 전같이 이런 문자, 추천 문자, 당일 추천 문자 9시 전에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자, 숫자 1 적어가지고 문자 주세요. 일단 8월 한 달간 진행해 보려고 하거든요. 이런 부분도 텔레그램 쪽에서 진행하고, 텔레그램방 참여 어렵다 싶으신 분들은 제가 문자로도 이미 따로 드렸습니다. 자, 숫자 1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런 종목 하나 하나 적어가지고 또 보내드릴게요. 아셨죠? 엠아이큐브솔루션 앞으로도 더 나갈 겁니다. 그리고 변동폭 어마어마하게 줄 테니까 그 안에서 우리 충분히 크게 수익 내보자고요. 아셨죠? 자, 수급 현황 보셔도 지금 외인 기관 쪽에서 전부 다 팔아제끼지 않았습니까? 이거 다 모았다는 거죠. 그렇죠? 개인이 싹 다 모았다. 그리고 오늘 기타 법인 쪽에 추가적으로 힘 실었다는 거죠. 이 말이 뭡니까? 더 가겠다. 나 더 가겠다라는 거니까 앞으로도 지켜보자 이 말입니다. 아셨죠? 자, 이상 마치겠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